이 복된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오십사 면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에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또다시 찾아온 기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제목에 나오는 기회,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말합니다. 이 기회는 사울에게도 찾아왔고 다윗에게도 찾아왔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과 이십육 장은 굉장히 내용이 유사하죠. 다른 점은 두 번째 이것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사울은 두 번이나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다윗은 두 번이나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 기회에서 죽이지 않고 선대하고 있죠.
사울과 다윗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사울의 입장에서 볼까요? 사울은 이십사 장에서 삼천 명의 군사를 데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간 곳에서 오히려 자신이 죽을 뻔한 사건을 경험하게 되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는 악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시도했지만 다윗은 사울을 선하게 대합니다. 사울 스스로가 이것을 알았고 다윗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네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울은 이 은혜를 알았습니다. 입었습니다. 그리고 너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이다 라고까지 얘기하고 선포합니다. 이 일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이 지금 시점입니다. 십 사람들이 사울에게 와서 다윗이 지금 광야 앞에 하길라 산에 숨어 있다라는 첩보를 전해주죠. 어쩌면 이 사람들 때문에 사울의 마음이 더 충동되었을 것 같습니다. 사울은 다윗에게 받은 은혜를 분명히 경험했습니다. 고백했습니다. 또 자기 주위의 사람들이 다윗을 죽여야 다윗의 당신의 왕위가 견고하다는 그 말, 거짓된 메시지에 또 한 번 이 마음이 요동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추격하는 일을 또다시 저지르게 되죠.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쉽게 요동치고 움직이고 그 다짐이 이렇게 약할 수 있을까요? 그 큰 은혜를 받았는데, 놀라운 선대를 받았는데, 죽을 수 있는 것에서 은혜를 입었는데 시간이 얼마나 지났다고 이것을 잊어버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사울의 모습이 사실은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받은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크고 위대하고 깊은데 이것을 소리 높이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하고 간증했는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다고 금세 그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게 맞냐, 이걸 의심하고 따지는 것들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 너무 닮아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여러 사람들 앞에서 공포하고 결단하고 기도 제목 나누고 다락방에서 나눴는데 얼마나 마음이 갈대 같은지 쉽게 잊어버리고 번복하고 요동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흡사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내 주변의 이야기에 금방 솔깃하고 마음이 요동하죠. 다윗이 여기 숨어 있다. 빨리 가서 죽여야 한다. 왕의 훈련된 군대 삼천 명 동원하면 금방 잡을 수 있다. 그렇게 하면 다윗, 당신의 왕위가 더 견고해질 것이다. 안정될 것이다.
그 말 한마디에 내가 했던 말은 쉽게 잊어버리고 내가 다윗에게 받았던 은혜는 쉽게 던져버리고 있죠. 이 사울의 모습도 우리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세상이 주는 말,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에 쉽게 내 마음을 요동하고 하나님 말씀은 힘이 없게 만들어버리고 이 시대 주류와 상관없는 것들로 치부해버리는 것들. 사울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에 반응하며 나아가는 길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의 말, 내 마음에 요동치는 그 자아의 말 가운데 내 앞에 보이는 상황에 따라 움직이게 되죠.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람의 말과 상황에 움직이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움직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 사건이 어떻게 다가왔을까요? 다윗의 입장에서 불과 얼마 전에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살려주었습니다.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지만 그 기회를 포기해버렸죠. 다윗의 주변 사람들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은혜 주신 것이다, 기회 주신 것이다, 붙여주신 것이다 말했지만 다윗은 그 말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선 앞에서 이것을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이들의 말이나 내 말에, 마음의 말에 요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죠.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신 것, 기뻐하시지 않으실 것, 분명한 악인 것. 그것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선대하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어렵게 결단하고 은혜를 베풀었는데 또다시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위기를 경험하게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 방법대로 살았는데, 은혜를 베풀었는데, 그렇게 큰 고비를 넘었는데 또다시 내가 죽을 수 있는 위기를 직면한 겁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허탈하고 화가 났을까요? 내가 그렇게 어려운 길을 택했는데, 좁은 길을 걸어갔는데, 은혜 베풀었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나? 하나님께도 그런 마음이 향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집니까? 내가 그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더 믿음의 길을 선택했는데 이제 이렇게 되면 왕위로 가는 길이 더 열려야 되는 것 아닙니까? 더 잘 풀려야 되는 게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사울이 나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한 번 더 주어집니까? 답답하고 화나는 것이 사울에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향할 수 있는 것, 충분히 그럴 만한 상황입니다. 다윗은 아비새와 함께 사울이 있는 적진으로 밤에 몰래 나아가죠. 나아가서 본 장면이 어떠합니까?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사울왕은 그 군대의 진영 한가운데에 누워서 자고 있습니다. 사울왕의 창은 사울 머리 곁에 꽂혀 있고 군사령관인 아브넬을 비롯한 모든 군사들이 왕을 중심으로 둘러서 누워 자고 있습니다. 불침번 한 명 없이 이렇게 다 잠들어 버린 이 모습이 얼마나 신기하고 놀라운 장면입니까? 왕을 단번에 찔러 죽일 수 있게 마치 준비되듯이 창이 옆에 있는 것. 여러분, 이 창이 어떤 창인가요? 다윗이 악기를 탈 때에 사울이 악령이 들어 다윗을 죽이려고 던졌던 그 창 아닙니까? 자신을 정말로 죽이려고 했던 그 창, 지금도 자기를 죽이려고 추격해왔던 그 창. 다윗의 마음이 요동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상황이죠. 여기에 더 기름 끼웠듯이 옆에 함께 있던 아비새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원수를 넘겨주셨습니다라고 아비새가 말합니다. 당신이 직접 죽일 필요도 없이, 당신이 피를 묻힐 필요도 없이 내가 단번에 죽이겠습니다. 단번에, 두 번 찌를 것도 없이. 이 짧은 문장에 아비새가 하는 강한 간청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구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다윗은 이전 이십사 장이나 지금 이십육 장이나 동일합니다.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는 원수여도 내가 악을 선으로 갚았어도 여전히 악으로 대하고 있는 그 왕이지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왕이기에 하나님의 기준에서 그를 치지 말라, 죽이지 말라 명합니다. 내가 기준이 아니고 상황의 기준이 아니고 이 시대의 메시지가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어 여전히 그 삶을 선택하고 있죠. 그리고 다윗에게는 또 하나의 믿음이 있는데요. 어떤 믿음입니까? 내가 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치실 것이다라는 믿음입니다. 전쟁에 나가서 죽게 되든지 죽을 날이 이르러서 죽게 되든지 그것이 어떤 모습일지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치실 것이니까 내가 치는 것, 네가 치는 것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지금 다윗의 기준이고 반응인 것이죠. 여러분, 이 고백 어디서 들어보지 않으셨습니까?
앞에서 살펴봤던 이십오 장의 그 고백과 동일합니다. 나발을 내가 손을 들어 치는 것을 하지 말자, 포기하자, 하나님께 맡기자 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손을 들어 나발을 쳐서 죽게 하셨던 사건이 바로 앞에 이십오 장 사건이거든요. 다윗은 그 경험에서 이것을 배웠고 지금 두 번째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내가 두 번째 죽음을 당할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이것을 그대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울을 죽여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을 만한 충분한 상황 속에서도 내 손으로 치는 것, 내 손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치실 것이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믿음, 신뢰, 이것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또다시 찾아온 위협, 또다시 찾아온 유혹, 그 속에서 왕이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앞에 반응합니다. 사울은 주변 사람 말에 쉽게 영향받고 충동적으로 움직였지만 다윗은 가장 가까이 자신과 함께 생명 걸고 들어온 부하의 말에도, 그 충심의 말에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열린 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라고 쉽게 단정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이 다 준비되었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인지를 먼저 생각하고 그 기준 따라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울의 길이 아닌 다윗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나발 사건을 통해 이 귀한 교훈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서 한층 더 성장했듯이 오늘 나로 하여금 배우고 훈련하게 하시는 상황 속에서 잘 훈련받고 성장되는, 성숙하는 은혜 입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나발 사건을 통해 다윗이 더 성장하였듯이 나로 하여금 성장과 성숙 훈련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리하여 왕 되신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사울과 다윗에게 동일하게 두 번째 기회가 왔습니다. 그 기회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이 두 사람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또 다른 기회의 삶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사랑할 수 있는 기회, 예배 드릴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기회, 원수 갚는 선택 위에 내 모든 에너지를 쓰는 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맡겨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기회, 선대할 수 있는 기회, 축복할 수 있는 기회, 기회가 은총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사람에게 받는 많은 사랑과 선대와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람의 말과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인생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길, 다윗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 훈련의 기회 허락하여 주셔서 더 많이 훈련되고 깊은 사람으로 되어지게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삶, 또 다른 기회를 축복의 기회, 은총의 기회로 삼는 복된 한 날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